여러분, 이게 갑자기 누가 보내온 비디오인데, 이거 뭐야. 처음에는 멋있는 자동차다 이랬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약간 움직임이 기괴하죠? 이게 뭐야. 그래가 찾아봤지, 이게를. 이게 뭔지 혹시 아십니까? 이 자동차가? 이렇게만 보시고선 이게 뭔지 알겠다. 이게 한자가 써 있으니까, 아, 이게 중국이 묻었다라는 거는 좀, 아, 둠칫둠칫. 한자가 희망이라고 써 있는 것 같아. 한국말로? 아니, 한국말이 아니라 한문. 그 간자체 같아가지고 희망 같은데, 그죠? 희망이 아닌가 저게? 탱크턴이 되죠. 앞바퀴가 앞으로 가고 뒷바퀴가 앞으로 가고 이렇게 되면 탱크턴이 되나? 반대로 들어와야지 탱크턴이 되는. 탱크턴도 되고 둠칫둠칫도 되고. 근데 이게 멋있다라는 생각은 좀 안 드는 것 같고, 저는 몰라. 이 차를 이렇게 처음 접해가지고 이게 멋있다라는 생각보다는 왜 이런 이상한 기괴한 움직임을 하지? 약간 기괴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고. 일론 머스크 한번 이런 얘기를 했어요. 괜히 일론 머스크야? 아니면 테슬라 다니는 직원들이야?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한번 그랬어. 그 테크 리뷰 때 자동차 발표장 같을 때 너무 일론 머스크가 상세하게 하는 바람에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 내용을 다 카피해가지고 좀 후회가 된다, 그런 얘기들을 한 적이 있는데, 중국에서 테슬라가 뭐 이거 뭐 비츠로 크리스마스 때 막 이런 거 업데이트 해가지고 뭐 하는 재밌는 거 해주잖아요. 그런 거 다 따라하는 것 같아. FSD도 좀 따라하려고 하고 있고, 아무튼간 따라하는데 이 차가 뭐냐? BYD의 댓글에 나왔죠. 해기인님이 BYD의 양광 U9이라는 차랍니다. 이게 뭐 양광이냐? 아까 희망인데 희망을 양왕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양왕? 이게 희망인가요? 제가 한자를 잘못 읽은 건가요? 악망! 우러러본다는 악망이구나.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본 이게 희망으로 저는 봤는데 이게 악망인가 봅니다. 악망. 감사합니다. 제가 이게 한문 공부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对不起, 对不起. 따라한다고 쉽게 되나 싶은데 얼추 많이 따라오고 있어서 지금 테슬라가 얘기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한 건데, 일론 머스크가 제일 지금 부담되는 상대가 중국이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중국에서도 지금 1등을 달리고 있는 게 바로 BYD입니다. 얘네가 이거 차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보면은 작년에 나온 거고요. 작년에 이제 전시회에서 나온 거고, 실제로 출시한 거는 올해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나오는데, 양왕 U9이고요. 마력으로는 1000마력이라고 하는데 킬로와트로는 800와트 슈퍼카라고 하고, 이게 뭐 람보르기니나 이런 데서 생산하면 10억이 넘는 차인데 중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 가격은 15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억 정도 되는 자동차입니다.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 문도 이렇게 열립니다. 이 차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양왕, 악망 U9은 배터리 자동차고요. 이게 디자인이 생각보다 되게 움직임은 기괴한데, 기괴한 움직임은 사실은 어디선가 뭔가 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기괴한 움직임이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약간 움직임을 이게 보면서 약간 이게 뭔가 좀 기괴하다 그랬는데, 이게 찾다 보니까 이거랑 좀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거랑 좀 비슷한데 아무튼간 움직이지 않을 때 이 모습은 멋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데 이게 누가 디자인했느냐 봤더니 디자인한 사람이 울프강 에거라는 사람이 했다 그러는데요. 63년생 아저씨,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네요. 이 아저씨가 하셨는데 이 아저씨는 어디에서 근무하셨던 아저씨냐? 여기 보면은 알파 로메오라는 회사에서, 알죠? 요 브랜드 아시죠? 요 로고 아시죠? 여기서 치프 디자이너 했던 분인데 이분이 가가지고 이제 유럽 감성을 붙여서 디자인 하신 분이고요. 이거는 세아트, 모르는 브랜드네요, 이거. 아무튼 이런 분 거를 디자인했던 분이랍니다. 그리고 이분이 나중에 Responsible of 아우디랑 람보르기니 브랜드를 2007년에 했고요. 그 다음에 포르쉐, 아우디 이쪽에서 두각을 나타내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람보르기니, 두카티 뭐 이런 거 하셨던 분인데 이분을 중국에서 모셔가, BYD에서 모셔가가지고 한 거고요. 이 가격은 15만 달러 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싸다는 분위기인데요. 싸죠. 되게 싸죠. 왜냐면 이런 슈퍼카, hypercar를, 여기는 슈퍼 럭셔리 슈퍼카라고 나오는데 이런 차를 람보르기니에서 만든다고 하면은 뭐 10억 이러고 가고, 방망차에 U8도 있어요. U8은 뭐냐? 이건 U9이고요. U8은 뭐냐? 요게 U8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8, 9이 아예 라인이 다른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SUV가 나온 거고 저거는 하이퍼 슈퍼카가 나오는 거고. 아무튼 그렇고 어떻게 해서 붙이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의 BYD가 계속 이런 거 내놓, 이게 얼마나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약간 그 하이 라인으로 그 뭐라고 하죠? 플래그십 이렇게 라인업을 맞추는 이유는 아, 요 정도 기술력도 갖고 있다라는 이제 기치를 보여주고 밑에 있는 거를 많이 팔려는 그런 목적도 있기 때문에 기술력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아주 너무 무시해서는, 우리가 중국이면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주 무시할 건 아니다. 아무튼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두 번째 뉴스로는 멀세데스, 한국에서는 벤츠라고 부르죠. 미국에서는 멀세데스, 벤츠 벤츠 하면 잘 몰라요. 멀세데스가 EQ라는 이름을 이제 2024년 올해부터는 떼고 나온다. 이제 안 쓰기로 했다라는 뉴스가 두 번째 뉴스입니다. 뭐냐면 EQ, 저도 몰랐는데 이렇게 <laughs> 브랜드가 이렇게 많았나 봐. 멀세데스가 EQA, EQB, EQC, EQE, EQE SUV, EQS, EQS SUV, EQV 이런 식으로 하고 곧 EQG랑 EQT가 나온다고 발표를 했었나 봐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혼동이 왔대요. EQ에 그러면 EQG가 나오면은 EQG는 뭐야 이거 어디 여기 요쯤 들어가는 사이즈인가? 사람들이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순서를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왠지 이 뭐 G 모델이면은 그 사이즈가 요런 거에 중간 사이즈 이럴 것 같다. 예, 그래서 이게 너무 고객들한테 이미지가 이게 약간 A, B, C, D 이미지 그래가지고 이게 브랜드 모델링을 잘못한 것 같다 순간 깨닫고 EQ라는 거를 안 쓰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굳이 저거 EQ라는 브랜드를 써야 되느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일렉트릭에서 이제 발표를 한 건데요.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한국말로 편하게 보시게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 이름을 바꿨어도 한참 전에 바꿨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했다. 차라리 현대자동차처럼 무슨 니로나 코로나처럼 그냥 아예 동일한 모델 이름을 줘야지, 그냥 사람이 또 전기차는 EQ를 붙인다 해가지고 따로 아예 이렇게 떼서 우리는 전기차를 할 마음이 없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아무튼 이렇게 하고요. 여기 미국 사람들의 반응 중에 재밌는 댓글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했으면 얼마나 좋았냐라는 거죠. 이게 뭐죠? BMW처럼 끝에다가 I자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 되잖아요. I자는 gasoline injected 모델의 I 뭐 이런 것처럼 E는 E만 이렇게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320i 이런 식으로 그냥 끝에다가만 이렇게 E자를 붙여주면 무슨 엔진이 들어가는지 아는데, 굳이 우스꽝스럽게 앞에다가 막 EQ 이런 거를 굳이 붙일 필요가 있느냐. 이거를 이 이름을 떼버렸어도 진작에 떼버렸어야 된다 라는 거. 아무튼간 그런 반응들이 많았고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벤츠에서 만드는 자동차 중에 EQ가 없는 자동차들을 보게 될 거니까 미리 알고 계시라고 뉴스 전해드립니다. 아무튼간 BYD의 양과 BYD는 맨날 한다 한다 그러다가 리뷰를 기술적 리뷰를 못 해드렸는데 아직은 소식이 나온 김에 뉴스 전해드리려고 짧은 영상 만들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